준강간 고소의 거의 80% 이상이 원나잇에서 이루어지죠. 보통 러브 코미디나 이런 드라마에서 남주나 여주가 상대방 집에서 갑자기 정신 차리면서 일어나서 어제 우리 아무 일도 없었지 하면서 그런 대화 나누는 장면들 있잖아요. 그때 준강간으로 고소하면 그대로 준강간죄가 성립합니다.
성범죄 중에서 준강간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은 성범죄 중에 준강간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성범죄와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들 뉴스에서 나오는 유명 연예인이 여성을 술에 취하게 해서 성범죄를 저질렀다, 혹은 폭행과 협박을 통해서 강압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그런 흉악범들이 나오는데, 현실에서는 이 준강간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흔하게 일어납니다. 흔하게 일어난다는 게 그 준강간으로 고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강간보다는. 왜 그러냐면 강간은 폭행과 협박을 통해서 상대방을 간음하는 죄예요. 근데 준강간은 이미 항거불능 상태에 빠져 있는 상대방을 간음하는 겁니다. 준강간 고소의 거의 80% 이상이 원나잇에서 이루어지죠. 양측 다 서로 호감을 가지고 술을 굉장히 많이 마셔요. 그리고 모텔까지도 갑니다. 그런데 모텔에서 계속 또 술을 마시다가 성관계를 가져요. 대부분 이런 경우입니다. 둘 다 만취한 상태에서 이제 성관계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흔히들 블랙아웃이라고 알고 있죠. 술에 취해서 그때 당시에는 A 행동도 하고 B 행동도 하고 C 행동도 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내가 A, B, C 행동을 한 게 기억에서 사라진 거예요. 우리 흔히들 보통 러브 코미디나 이런 드라마에서 남주나 여주가 이제 그 상대방 주인공이랑 이제 술을 먹고 상대방 집에서 갑자기 정신 차리면서 일어나서 어제 우리 아무 일도 없었지 하면서 그런 대화 나누는 장면들 있잖아요. 실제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때 준강간으로 고소하면 그대로 준강간죄가 성립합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인데, 그럼 이런 준강간의 혐의를 내가 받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 굉장히 이게 대응하는 게 굉장히 곤란해요. 왜 그러냐면 강간죄 같은 경우에는 폭행과 협박이라는 수단이 있죠. 그러면 수사기관에서 저 사람이 폭행과 협박을 통해서 이 사람을 강간했다를 입증을 해야 되는데, 준강간죄 같은 경우에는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다는 점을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무고하다, 나는 범죄자가 아니라는 점을 좀 입증해야 되는 죄 중에 하나가 준강간죄인데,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구속영장 발부율이 80%가 넘습니다.
즉 내가 혐의를 받고 있다? 그러면 80%의 확률로 이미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2차 가해의 우려가 있기 때문인데, 성범죄는 그냥 딱 잘라서 얘기하면 피해자와 내가 합의를 하지 못한다면 그냥 100% 실형입니다. 100% 실형이고 형도 굉장히 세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성범죄와 관련된 여러 사회적 이슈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있어 왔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형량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무고죄 고소 같은 거를 또 검토하시는 분도 계신데, 무고죄는 내가 무혐의가 나온다 하더라도 거의 성립 가능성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정말 기억이 안 나서 나는 강간당한 줄 알고 고소를 했다 라고 한다면 무고죄 성립이 안 돼요. 그리고 대부분 그렇게 대답을 하고 우리는 그걸 입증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고죄 성립은 거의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형 그리고 형량도 굉장히 높지만 뒤따르는 부수처분도 거의 이건 사회적인 사형 선고에 버금가죠. 성범죄자 신상 등록이 뒤따르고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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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의 취업이 제한되고 전자발찌를 부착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그 뒤따르는 부수처분도 굉장히 강하죠.